그럼 여러분한테 필요한 거는 긴 문장이에요. 긴 문장 정도 읽어야 돼. 너는 지난번에 기억나니? 이 양자역학? 조건문과 전건인 P가 참 또는 참 동시에 거짓이라면 후건인 Q도 참 또는 참 동시에 거짓이어야 뭐 이렇게 돼 있잖아. 그지? 그 문장 자체가 네 줄이에요. 이 네 줄짜리를 평가원이 안 낼 리가 없어요, 이제. 왜? 학생들에 대한 판단이 있어요. 학생들이 학력이 떨어졌다가 아니라니까. 그리고 접하는 매체가 다르다니까. 접하는 매체가 다르다 보니까 얘네들이 긴 문장을 못 읽는다. 이제 시험에는 긴 문장 내지 말자. 이럴까? 아니지. 그래도 해야 돼, 이건. 얘들이 인생 매체 안 읽을 수는 없지. 내는 거야, 그래서. 이 최근에 트렌드, 최근에 유난히 이런 걸 많이 내요. 한 문장에 5줄 넣으면 그때 그거 갖고 묻는 경우 되게 많아요. 일부러 한 문장을 5줄로 냅니다. 이해됐죠? 이 정도 못 하거든, 지금 애들이. 그러니까 이걸 해야 된다고. 그러니까 거꾸로 말하면 그 정도를 해야 된다고. 하려면 어떻게 되느냐. 자, 보세요. 여러분들 쌤이 내주는 숙제나 이런 콘텐츠 있잖아. 단락 정도는 정복을 해야 돼. 이 단락이 무슨 얘기 또 숲을 볼 줄 알아야 돼. 이거 해야 된다, 진짜. 알겠지? 그 다음에 전체 다 읽고 나서 뭐야? 전체 흐름 한번 봐야 돼요. 이건 하라고. 이게 무슨 말인지 알아야 된다고. 여러 가지 할 필요도 없어. 부담 갖지 말고 내가 숙제로 내주는 평가 문제. 그쵸? 라인업에서 쓰는 평가 문제, 숙제로 모의고사로 내주는 평가 문제, 이런 것들. 그 정도로 충분해요. 뒤집어보고 되짚어보고 이렇게 해보라고. 이해됐어요? 무슨 말인지? 그 정도 지문을 여러 번 봐도 됩니다. 이게 무슨 말 하고 있구나, 무슨 말 하려고 했구나. 이게 덩어리째로 계속 보는 연습을 하세요. 알겠죠? 그래야지 다음 단계에서 조금 더 어려운 것도 해보고 하는 거지. 다자비도 여러분 그 문장들 많잖아요. 그죠? 예, 그것도 계속 보면서 글 정도 요약해주고 이렇게 해보는 거죠. 그래서 내가 EBS도 그렇게 활용하라고 하는 거야. 할 거면. 이해됐나? 예.